하나님 나라와 인생의 종말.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믿는 사람이 죽으면 천국에 가게 되고 그곳에는 생명수 강이 흐르고 다이아몬드와 진주와 같은 좋은 것들로 가득 차 있다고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지금의 하나님의 나라인 성전은 우리 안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장소와 공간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결혼하면서 산다든지 화장실이 있다든지 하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살아가면 내 나라에 사는 삶이며 악령이 나쁜 짓을 시키는 대로 살아가면 사단의 나라에 사는 것이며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은 하늘나라의 백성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천국에 살고 있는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회개하여 죄를 용서함 받고 평강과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삶이며 늘 불안과 염려와 시기와 욕심과 미움과 악한 생각과 행동을 하면서 사는 사람은 사단의 나라에 살고 있는 삶입니다. 내 주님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곳이 하늘나라의 삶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하십니다. 죽어서만 가는 천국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이 죽어서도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좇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편에서 번뜻하여 하늘 아래 저편까지 비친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아멘. 예수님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단들이 하는 이야기이므로 듣지 말라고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갑자기 오십니다. 우리 인생의 종말도 갑자기 임하게 될 것입니다. 육십오 세이신데도 젊은이들과 축구를 할 정도로 기력이 좋으신 분이 어느 날 낚시를 하러 갔다가 밤샘을 하면서 낚시를 하다가 갑자기 중풍을 맞게 되었습니다. 한순간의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이가 오십이면 이제 많이 살아도 이십 삼십 년을 살 기간밖에 없습니다. 어느 때 갑자기 육신의 생명이 끝날지를 생각하면서 하루하루를 마지막 날로 알고 준비하면서 살아야 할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질질 미루어서는 아니 될 것이라는 교훈도 받게 됩니다. 용서를 해야 되는 일은 용서를 구하여서 깨끗하게 되어야 할 것이며 돈도 줄 것은 주어서 사랑의 빚에는 지고 가지 말아야 할 것이며 무엇보다 하나님께 조그만 부분까지도 회개함으로 반가이 만날 수 있는 자녀가 되어야 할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인자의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 세간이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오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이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생각하라. 아멘. 노아와 롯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참으로 바보처럼 사는 것 같이 보였을 것입니다. 노아가 비도 오지 않는데 산에다가 배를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미쳤다고 하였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허구한 날 예배를 드린다고 교회에 나가고 새벽에 잠도 자지도 않고 새벽 기도에 나가서 기도하고 하는 모습이 어리석게 보였을 것입니다. 이번에 어떤 분이 저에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이민 와서 보니 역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가정이 잘 되어가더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돈을 많이 번다는 것보다 가정이 화평하게 지낸다는 것이었습니다. 삼십 년 전에 비제가스라는 곳에 이민을 와서 그 당시 나이가 삼십오 세쯤 된 사람들이 토요일 밤샘을 하면서 아침까지 술을 마시고 노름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그럴 때 어떤 한 사람은 친구들의 비웃음에도 주일날 성경책을 들고 비제가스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 후에 그 사람들이 삼십 년이 지나서 연세들이 육십오 세가 넘었습니다. 술 마시던 몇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자살을 하였고 다른 사람들은 그때까지 술 주정뱅이의 삶을 살다 보니까 사회에서도 인정을 받지 못하고 몹쓸 병에 걸려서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 생활을 하신 그분은 중앙교회의 장로님으로 지금도 교회를 섬기고 계시며 성도들에게 존경을 받으며 얼굴도 해같이 빛나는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 롯이 마을을 떠날 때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사람들이 비웃었을 것입니다. 술이 있고 향락이 있고 노래방이 있는 이런 좋은 곳을 놓아두고 어디로 가느냐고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에이즈라는 죽을 병에 걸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모두가 한결같이 하는 말이 딱 한 번 술김에 즐겼는데 이렇게 되었다고 억울하다는 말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살아있는 동안에 무엇이 중요한 것인가를 알고 살아야 합니다.
이십 대, 삼십 대의 사람들은 원래 교회에 잘 출석을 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며 즐겁게 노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는 영혼은 지옥에 간다는 것을 안다면 새벽 기도에 나와서 주님을 의지하고 예배